네, 안녕하세요. 샤넬 마스터입니다. 자, 오늘은 요런 배치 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뒤돌리기인데 1적구가 저 단 쿠션 쪽에 좀 가까운 이런 배치를 칠 때 어떻게 치는 게 좀 더 유리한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일단 실패 유형을 한번 보겠습니다. 딱 봤을 때 내 공이 장쿠션에 맞아야 되니까 얘를 좀 강하게 치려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얘를 잡고 장쿠션에 안 탈 수가 있으니까 얘를 이렇게 강하게 쳤을 때 내 공이 곡구 현상이 발생을 하면서 굉장히 짧아지죠. 자, 방금 같은 곡구 현상이 싫어서 이제는 사람들이 조금 얇은 두께로 곡구가 안 발생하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다가 못 태우는 경우도 있죠. 못 태우는 것도 싫고 곡구가 나는 것도 싫어. 그럼 두께를 좀 얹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다가 얘가 이쪽으로 와서 키스 나는 경우도 존재를 해요. 또는 얘를 이렇게 쳐서 이렇게 쳐서 이렇게 길어지는 경우도 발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에러할 수 있는, 미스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많은 공이에요. 자, 지금 미스할 수 있는 세 가지 경우를 보여드렸는데, 하나는 곡구, 또 하나는 두껍게 쳐서 일로 키스가 날 수도 있고 못 태우는 경우도 있고, 또 하나는 길게 빠지는 현상이 나올 수도 있고 코너에 깊숙이 박혀서. 자, 그러면 그 경우들을 막으려면 그 반대로 이러한 미스가 일어나지 않게 쳐야 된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팔로우를 너무 깊게 넣어주면 곡구 현상이 확 생깁니다. 그래서 이 공을 칠 때는 팔로우를 깊게 넣으면 안 됩니다. 두 번째는 두께는 또 너무 두껍게 쓰면 당연히 안 되겠죠. 그 다음에 회전을 많이 줄 필요가 없는 공이에요. 자, 그러면 임팩트를 빼고 회전을 많이 주지 말고 소위 말해 결대로 치는 거죠. 곡구가 생기지 않게 하려면 당연히 당점은 높으면 안 돼요. 그래서 한 중단에서 중하단 정도 살짝 놓고 회전을 한 2팁 정도만 주고, 맞아야 된다. 지금은 득점은 됐지만 좀 많이 두껍게 맞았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좀 많이 내려왔고 1적구의 움직임이 좀 위험했죠. 방금 같은 경우도 회전을 많이 줬으면 아마 길게 빠졌을 겁니다. 자, 한 절반 정도의 두께를 회전을 많이 주지 마시고, 나는 곡구가 싫기 때문에, 어우, 살짝 맞았네. 곡구가 싫기 때문에 당점은 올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공이 있을 때는 내가 어쨌든 장쿠션은 태워야 되고, 장쿠션에 태우기 위해 굳이 세게 칠 필요가 없이 장쿠션에 태우려면 당점을 살짝만 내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임팩트를 최대한 빼고 팔로우를 많이 넣지 않고 공략을 해주는 배치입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회전을 많이 안 주기 때문에 얘가 2포인트보다 좀 아래 맞아도 이렇게 각도를 형성해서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이런 배치를 만나셨을 때 어떠한 미스하는 형태가 나오는지를 생각을 하시고 그렇게 안 되게끔 쳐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땅 태우려면 강하게 쳐야 태울 수 있을 것 같지만 강하게 쳤을 경우에 곡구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치면 안 될 거고, 그러면 당점을 좀 내려서 분리각을 만들어 줘야 되겠죠. 그래서 당점을 좀 내려주시고 이런 식으로 쳐야 되는 겁니다. 임팩트를 너무 강하게 줘도 안 되고 회전을 너무 많이 써도 안 되고 좀 절제된 느낌의 그런 스트로크로 공략을 해주시는 겁니다. 사실 뭐 25점 이하 분들이 이런 배치를 받으면 좀 부담이 되시죠. 두께 정확하게 끝까지 두께 보고 임팩트 빼고 이렇게. 이런 공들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공들 장쿠션이 멀다고, 이게 1적구가 위쪽에 있고 장쿠션이 멀다고 꽝 하고 치면 상단 먹고 슝 휘어가지고 길게 빠질 수도 있고 그럴 미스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런 공들도 가볍게 저 한 반 포인트 저 안쪽으로만 보내주시고, 내 공이 이렇게 간다고 생각을 했을 때, 예를 들어 여기서 내가 회전을 많이 주고 이렇게 치면 이렇게 길게 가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회전을 많이 줄 필요가 없는 배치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공들이 있을 때는 굳이 회전을 많이 주지 마시고 저기 원쿠션까지만 임팩트 빼고 강하게 치면 안 됩니다.
이 정도로 이렇게 떼굴떼굴떼굴 굴러갈 수 있게 이렇게 치시는 게 포인트예요. 당점을 올려서도 안 되고 회전을 많이 줘서도 안 되고 세게 쳐서도 안 되고, 아따 안 되는 거 더럽게 많아요. 이런 공들 상단으로 보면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실제 타석에 서면 굉장히 좀 부담되는 공이긴 해요. Good shot! 자, 이런 공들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회전을 줘서 칠 거면 아싸리 조금 더 강한 임팩트로 조금 밑에까지 이렇게 해서 회전력으로 치는 방법도 존재를 해요. 방금 공은 1적구가 코너에서 멀기 때문에 그렇게 가능한 거고, 얘가 이렇게 코너 근처로 가게 되면 곡구가 생길 우려가 굉장히 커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그렇게 치시면은 미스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당점을 살짝 내리고 회전 좀 빼서 이런 식으로 호이 쳐주시는 게 올바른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제 이런 배치 놓고 몇 번만 쳐보시면 어느 당점이 이 배치에 좀 더 유리한지 분명히 감을 찾을 수 있으실 거예요. 근데 저 같은 사람이 먼저 그걸 해보고 아, 이 당점이 제일 적합하겠어요 라고 알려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그런 시간을 낭비할 필요가 없죠. 물론 의심이 가시는 분들은 쳐보시면 되고, 뭐 사람에 따라 본인에게 맞는 방법은 다양하게 뭐 여러 가지가 있을 테니까요. 어쨌든 간에 이런 경우에 상단으로 높이 올려서 세게 치지 마시고, 그쵸? 그래서 중단, 중하단으로 내려서 회전도 많이 주지 마시고 그냥 툭 이렇게 던져 놓으면 얘가 소위 말해 결대로 지나다니게 만들 수가 있다. 오늘 영상의 내용은 이게 핵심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하지 말고 저것도 하지 말고 이것도 하지 마! 이게 핵심이에요. 알았죠? 그렇게 하시고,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당구 생활하시고 카운터 들리지 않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샤넬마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For you I'd fight, have fun doing things you like. I don't know if you'd be mine, but I know I can treat you.